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제품을 소개하기 이전에 가장 질문이 많이 나왔던 댓글, 바로 중저가 스마트폰, 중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중저가 스마트폰은 어떤 게 있는지 소개를 해달라고 그랬는데요. 그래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짜잔! 블루부. 네, 블루부 듀얼이라는 제품인데요. Beyond Your Life라고 써있네요. 과연 이 블루부 듀얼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품 한번 알아볼까요? 100달러에 구매한 블루부 듀얼이라는 제품입니다. 일단 중국에서 들어온 그대로인데요. 외관 박스는 그냥 검정색으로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 보면은 블루부에 대한 간단한 스펙이 적혀 있긴 하지만은 별 특별한 건 없어 보입니다. 그럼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박스를 개봉하면은 블루부 듀얼이라는 스마트폰이 보호 비닐에 담겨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구성품은 하단 박스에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보면은 요거는 사용설명서인 것 같네요. 사용설명서, 그리고 유심 클립이 같이 들어있네요. 자, 그러면은 밑에 하단 구성품은 뭐 조촐하다고 해야 될까요? 기본 구성품입니다. 블루부, 충전용 어댑터, 그 다음에 마이크로 5핀 USB 케이블이 구성품으로 제공됩니다. 자, 일단은 가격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스마트폰은 중국에서 제가 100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환율로 계산하면 약 11만 5천원 정도가 되겠네요. 거기다가 배송이 무료 배송이에요. 따라서 저는 11만 5천원에 이 스마트폰을 구매를 했습니다. 스마트폰 짠! 블루부 듀얼이라는 제품인데요. 솔직히 11만 5천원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상당히 마감이나 스펙이 화려합니다. 일단 뒷면에 보면 후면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역시 듀얼 카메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 그리고 전면에는 0.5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놀라운 거는 11만 5천원이라는 가격대에 듀얼 렌즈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1300만 화소 카메라, 그리고 200만 화소 카메라 렌즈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조리개는 f2.0 조리개가 사용이 됐습니다. 특히 1300만 화소 카메라는 소니 렌즈가 탑재가 됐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샤프에서 제작한 5.5인치 FHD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스펙이 정말 믿겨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럼 배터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배터리는 소니에서 제작한 3000mAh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저렴하지만 스펙을 놓고 보면은 결코 저렴하다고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상세한 디테일한 스펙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스플레이는 5.5인치 샤프 FHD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고요.
1920 곱하기 1080 해상도를 지원을 합니다. CPU는 MTK6737T, 익숙하지는 않지만 일단은 quad-core CPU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램은 2GB 램이 탑재가 됐고요. 롬은 16GB 롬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뭐 보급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스펙 정도로 보여지기는 합니다. 배터리는 일체형 3000mAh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충전 단자는 마이크로 5핀으로 구성이 되고요. 통신은 2G, 3G 그리고 4G까지 지원을 합니다. 따라서 국내 SKT나 KT 그리고 최근에는 LG U+ 유심을 사용해서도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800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면 카메라는 1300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조명 때문에 조금 밝게 나오기는 한데 연산은 최대 40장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외장 메모리 카드 지원은 가능합니다. 외장 메모리 카드는 256GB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까 CPU 잠깐 말씀드렸는데 CPU는 1.5GHz quad-core CPU가 탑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안투투 벤치마크 점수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안투투 벤치마크 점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투투 벤치마크 점수는 33,471점이 나왔습니다. 뭐 보급형 스마트폰과 비교해도 결코 그렇게 떨어지는 점수는 아니에요. OS는 안드로이드 6.0 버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문인식은 가능할까요? 자, 그럼 지문인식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인식은 손으로 짠! 열렸죠? 네. 자, 놀랍지 않나요? 11만 5천원에 구매한 5.5인치 Full HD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1300만 화소 그리고 200만 화소 dual 카메라가 탑재된 BLUBOO DUAL 스마트폰이 이 가격대에 이 정도로 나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놀랍습니다. 자, 어떠세요? 오늘 11만 5천원에 구매한 BLUBOO DUAL 스마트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가격이 깡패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국 스마트폰 악성 코드라던가 혹은 개인정보 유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제품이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섬세하게 확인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무조건 싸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요. 자, 어떠세요? 오늘 잘 알려지지 않은 블루부 스마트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추천 꼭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다른 주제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레비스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딴딴딴따라라란 라라라라라라라라.